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세안입니다. 세안티비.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토요타 타코마입니다. 타코마. 네, 타코마 차량인데요. 이 차도 굉장히 특이하죠. 이 차는 미국인들이 지금 환장을 하고 미국에서 구할 수도 없는 차량입니다. 미국에서 프리미엄이 붙고 또 붙고 저요 저요 나도 살래 하면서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도요타를 먹여 살리고 있는 타코마입니다. 타코마. 이게 사륜성이 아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힘도 좋고, 뭐 미국에서는 캠핑 같은 거 갈 때 뭐 트레일러 많이 끄는데 트레일러 같은 거 끌을 때도 정말 좋고 이 사륜 시스템 자체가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이 차는 왜 이렇게 깨끗하냐? 제가 세차를 하고 있는데 이 차 굉장히 특이하다고 리뷰하래요. 그래서 아, 알겠다 하고 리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물어보니까 이 티알디 시스템이 없는 차량은 절대 사지 말래요. 물론 이제 국내에 몇 대 있지도 않고 요런 차 뭐 보기도 힘들겠지만 요런 거랑 비슷한 게 이제 국내에는 콜로라도 있죠. 콜로라도. 콜로라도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콜로라도는 미국에서 인기가 없고 요거는 정말 인기가 많답니다. 요거는 진짜 없어서 못 파는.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입 자체가 지금은 힘들대요. 왜냐면 마진이 안 나온대. 정식 수입도 안 되지만 그 미국에서도 없는 차 우리나라에서 살려면 프리미엄을 더 줘야겠죠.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더 구하기 힘든 거야. 그래서 차가 진짜 없다고 하더라고요. 꼭 다음번에 이제 이런 차를 사시더라도 이 티알디 시스템이 없는 차는 절대 사면 안 된답니다. 저거 없으면 쓰레기래요. 그리고 요게 이렇게 짧은 차량이 있대. 이 인승, 이 인승, 삼 인승 차량이 있는데 요것도 짧은 차량이 있는데 그건 또 인기가 없답니다. 뒷부분이 없는 거지. 이렇게 더블 캡이 아닌 거야. 더블 캡이 아니고 그 포터처럼 삼 인승만 돼 있는 거는 사면 안 된답니다. 그거는 완전, 완전 트럭이어서 인기도 많이 없지만 대부분 이륜이에요. 이건 사륜 아니면 사면 안 된답니다. 인기가 없으니까 사륜 아니면. 자, 실내도 한번 볼까요? 실내는 뭐 이렇게 생겼고, 요게 이제 앉는 포지션이 타보면 이 포지션 자체가 승용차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차량 느낌, 그러니까 운전하는 느낌은 거의 승용차하고 비슷한 느낌이 날 정도로 좋습니다. 근데 힘도 좋고 사륜도 좋고 산악지형이나 뭐 그런 데를 너무 잘 가가지고 이 브롱코 다음으로 미국에서는 정말 이 픽업 트럭을 타는 사람들은 귀엽기도 귀엽잖아요, 차가. 그래서 미국에 진짜 인기가 좋답니다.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냥 뭐 더블캡이 다 똑같지 뭐, 그 뭐 제 거 쌍용 렉스턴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뭐 이게 더 좋다고 자꾸 그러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뭐 호불호가 갈린다면 저는 뭐 그렇게까지 막 마음에 드는 차량은 아닌데 그냥 귀엽긴 귀엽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엄-, 넘사벽이어가지고 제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니니까 이 돈에는 저는 이건 안 산다 뭐 그런 느낌인 거지, 차가 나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뭐 타보, 타보고 여기까지 와봤더니 또 타보면 느낌은 되게 좋아요. 이게 거의 승용차 느낌이 납니다. 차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 이쪽 면도 타이어는 지금 한번 봐보면, 이 타이어는 몇 인치야? 타이어는 십육 인치네요. 십육 인치. 이게 사륜 밑으로 이렇게 된, 되는 시스템 자체가 되게 좋은가 보더라고요. 물론 이거 타고 한국에서 오프로드 갈 사람 잘 없습니다. 어, 이 가격에 갈 수가 없어. 차 가격이 너무 비싸요. 정식 수입해 온 차량도 몇 대 없습니다. 일 년에 제가 에스케이 엔카를 그, 그 뭐야 검색해 보니까 일 년에 이게 팔리는 게, 그러니까 에스케이 엔카에서 일 년 동안 팔리는 가-, 게 여섯 대가 안 되더라고요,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도 별로 없겠죠. 그냥 그만큼 지금 인기가 좋아서 없어서 못 파는 차. 근데 이렇게 이런 차 어떻게 구했나? 어, 저희 동네 형이 있더라고요. 어, 내놔 그래갖고 지금 구해왔습니다. 세차 해줄게 하고 세차하고 있는데, 아니죠. 그분이 <laughs> 그 형이 세차 좀 해줘라 해갖고 세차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없는 차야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랬더니 진짜로 검색해보니까 정말 많이 없더라고요. 알겠, 알겠어요 하고 해갖고 지금 리뷰를 급하게 찍고 있는데 알아보니까 정말 특이한 차는 맞긴 맞더라고요. 타코마가 정말 없, 없나 봅니다. 그 특히 이런 이렇게 튜닝되어 있는 것도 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제 뒤에 쪽을 쭉 보시면 특히 이 티알디, 또 설명을 해드리지만 이 티알디 시스템이 없는 걸 절대 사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유리 쪽문에 문 열리게 에프 일오공도 이런 게 있죠. 조금 쪽문 열리게 돼 있고, 얘는 뒷문짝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짐은 좀 많이 싫겠네요. 이게 낮아가지고. 그래도 뭐 이게 뭐 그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뭐 콜로라도나 아니면 뭐 렉스턴이죠. 근데 차는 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걸 왜 미국인들이 환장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 형님도 이걸 타고 산을 가지는 않겠죠. 이 형 산 절대 안 갑니다. 이 산 가는데 지금 내부가 이렇다고요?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지. 산에 가지 않아요. 제가 지금 타이어는 닦아놓은 거지만 산은 절대 안 갑니다. 산 갈 사람이 아니야. 산도 싫어하고. 그런데 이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도심형으로 타고 다니는 거지, 픽업으로. 뭐 세금 싸니까. 이게 이분이 직접 그 미국에서 갖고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 직수입을 해야도 인증받고 뭐하고 뭐 검사받고 하면은 그게 한 육칠백만 원 훌러덩 날라갑니다. 그러면 또 배에서 날 갖고 오는 운송비 한 사백만 원 날라가고, 그러니까 한 인증받고 하면 돈 천만 원 이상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도 이 차를 이제 꼭 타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는데 미국에서 되게 어렵게 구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에도 잘 지금 중고 거래가 잘 되는 차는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팔질 않는데 이 차를 계속 타는 거죠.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미국인들이 정말 사랑하고 아끼나 봅니다. 근데 그런 차가 저는 뭐 그냥 특이해 보여. 도요타길래 어 일본 차구나 그 정도까지밖에 생각 안 했는데 그렇게 인기가 좋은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자동차 리뷰를 하고 있는데 세차 리뷰죠. 이건 세차를 한 거니까. 세차를 한 거면 세차 리뷰가 맞습니다. 차는 깨끗하죠, 지금 상태가. 그리고 이렇게 뭐 별다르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타고 그 산을 가고 보고 싶은데 산 갔다가는 그 형님한테 맞아 죽겠죠. 그러면 안 되니까 내 차도 아니고 산에 갈 수 없고, 뭐 산에 가자고 하려 해도 그분이 안 갈 것 같고, 그러니까 오프로드 성능을 제가 발휘해야 하는 걸 보여드릴 수는 없겠네요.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이건 제 차가 아니니까. 제 차면 뭐 산에 갔죠. 흙 묻히고 막 어려운데 가고 막 돌 타고 넘고 막 그랬을 겁니다. 근데 제 차가 아니니까 할 수 없고, 참 이것도 이게, 이게 좀 특이한 면은 세차하다가 느꼈는데 이쪽이 좀 특이한 면이 특이한 면이에요. 이쪽이 좀 우둘투둘한 걸 무슨 작업을 해놨는지 원래 이랬는지 차 느낌이 좀 틀리긴 틀립니다. 이 질감이 좀 틀리죠. 그거 말고는 없어요. 뭐 그냥 귀엽고 좋은 차량이다. 그리고 승차감이 좀 좋다. 승차감이 뭐 일반 픽업 트럭하고는 틀릴 정도로 확연히 틀립니다. 그래서 이거 미국 사람들이 환장할 수도 있는데 에프 일오공도 좋은데 타보면 승차감 좋던데요. 이거로 이거보다 뭐 나쁘진 않을 거고. 그리고 이건 디젤도 아니고 휘발유인데 뭐 에프 일오공 휘발유 아니야? 휘발유지? 어, 그러니까 뭐 미국 사람들이 환장한다는데 왜 환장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캠핑 가고 그런 사람들은 좋아하겠지. 캠핑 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게 참 차가 작아서 좋아하는 건지 귀엽게 생겨서 좋아하는 건지 아무튼 없어서 못 판대요. 차 정말 없대요. 그러니까 이게 제원을 알아보니까 신형이 나왔는데 신형 하이브리드는 최고가가 육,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칠백, 최저가는 사천만 원 정도 하는데 보통 사륜 넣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다 육천만 원 초반대 미국에서 이제 차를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사만 한 삼천, 사천 달러 정도 되게 육천만 원 정도 초반에 뽑는데 그런 차가 한국 들어오면 일억 한답니다. 왜냐면 지금 차가 없으니까. 어, 그 정도로 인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한국 들어오는 운송비랑 그리고 그 뭐야 검사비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자기 마진 먹고 그러면 한 칠, 팔천 뭐 일억은 그냥 기본으로 한다고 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눈탱이 당해서 사시는 분들은 나 진짜 급해, 나 꼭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더 비싸게 살 거고, 이분처럼 여유를 가지고 미국에 아는 사람한테 전해서 업자 통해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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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신 분은 좀 더 싸게 살 거고 뭐 그러겠죠. 아무튼 이 차도 굉장히 특이한 차라고 하니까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모습 한번 더 보여드리고 차 갖다 줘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도요타 타코마입니다. 타코마. 그리고 short body로 돼 있고 여기 티알디 시스템 오프로드 이거 없는 거 사면 진짜 안 된대요. 지금 속된 말로 좆된답니다. 그러니까 없는 거 사면 차가 팔리질 않는데요. 그러니까 절대 오프로드 있고 이게 사륜 돼 있는 걸 꼭 사셔야 되고, 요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돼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쭉 보시면 차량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세차가 잘 됐습니다. 이게 에스알, 에스알 파이브라고 써 있는데 이게 에스알 오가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아마 이거 차 등급이겠죠. 이렇게 보시면 차, 아, 이쪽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차는 정말 깨끗하죠. 세차 잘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렇게 외관 쭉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는 게 많이 없어서 저는 뭐 그냥 특이하다 생각해서 그냥 차를 갖고 온 거지, 뭐 아는 게 많이 없어서 리뷰를 많이 못 한다는 점 뭐 죄송하게는 생각합니다. <laughs> 뭐 모르니까요. 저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 아는 척 할 수 없잖아요. 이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어떻게 설명을 많이 합니까? 근데 이런 특이한 차가 있다. 그리고 차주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차주형한테 물어보니까 이렇다 라는 정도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뭐 제가 뭐 이 도요타 이 차를 뭐 좋아하는 차도 아니고 제가 뭐 아씨 끝내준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 차도 아닌데 어떻게 뭐 알 수는 없겠죠. 이게 포터가 아니니까. 근데 제가 이거 왜 리뷰를 찍느냐, 이건 화물차잖아요. 화물차 전문 유튜버니까 화물차를 찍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차 열심히 잘 했고요. 도요타 타코마 없는 지식에 열심히 어, 열심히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 드릴 텐데 주행 영상도 한번 보세요. 주행 영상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갖다 줄 때 찍으면 되니까요. 그러면 오늘 영상 끝. 오늘의 교훈, 역시 나는 미국에서 못 살아.
자, 출발합니다. 도요타죠. 타코마. 이게 타보면 차가 좀 이게 납작하잖아요. 두꺼비처럼 이게 딱 바닥에 붙어있는 느낌인데 많이 떠있고, 그리고 운전을 해보면 정말 좀 뭔가 승용차 느낌이 확 나긴 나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슨 화물차인데 와 승용차 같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요게 이게 그 저는 약간 에프 일오공 느낌도 나고 뭐 콜로라도도 미국 차니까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승차감은 이게 확실히 좋다고 하고, 사람들이 이제 장거리 주행을 하거나 좀 멀리 간다고 생각했을 때는 정말 그 주행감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잠깐 타봐도 거의 승용차 느낌이 나긴 나는데 뭐 거의 좀 승용차까지는 아니고 한 산타페? 산타페 정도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게 frame body인데도 산타페 느낌이 나는 거면 승차감이 나쁘진 않은 거죠. 좋은 겁니다. 미국인들은 정말 환장한다고 하니까, 지금 뭐 없어서 못 판다고 하긴 하니까 뭐 환장하겠죠. 저도 환장하겠습니다. 뭐 그, 그 정도로 좋진 않아요. 솔직히 뭐 이거 뭐 타코마 이거 뭐 저는 처음 보는 차고, 이거 뭐 도요타 차 뭐 일본 차 뭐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뭐가 좋은 거야 도대체. 그래도 리뷰를 하는 거니까 뭐 좋은 말을 하려고 해도 뭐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픽업 트럭이 다 똑같지. 이거 뭐 세금이나 경제적인 이유로 타는 거지, 이걸 뭐 하려고 뭐 더 좋은 거 뭐 예쁘고 뭐 귀엽긴 하던데 뭐 귀여운 걸로 몇 천이 아니라 한 오천 쏟아붓기에는 뭐 좀 힘들죠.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좋은 차도 많으니까. 근데 미국인들은 좌우지간 환장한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쪽 도로로 돌면은 팔십 도로니까 한번 세를 밟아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차가 오니까 차들 보내고 차들 보내고 세려 밟아 보겠습니다. 역시 안 나가요. 그때 에프 일오공이 훨씬 잘 나갔어. 화물차 뭐 이게 잘 나가봤자지 뭐. 뭐 나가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아무튼 주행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항상 이 정도에서 끊는 게 저기서 우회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끊겠습니다.